아니, 이게 진짜 인간이 달 수 있는 댓글인가? 안녕하십니까. 한국인 남편 김경한입니다. 며칠 전 업로드한 캄보디아 태국 간 분쟁의 시작에 대한 영상에 댓글이 삼천 개 이상 달리는 등 의도치 않게 적잖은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로 인해 태국인들과 일부 한국인 또는 한국인인 척하는 사람들로부터 수많은 악성 댓글과 무분별한 비난을 받게 됐는데요. 사실 업로드 초기엔 일부 비판들에 대해선 자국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 생각했고, 저희 또한 어떤 전문적인 팩트체크 없이 캄보디아 아내의 입장으로 만들어진 영상을 만들어 올렸기에 해당 비판들에 대해 반박하기보다는 영상 속 몇 가지 오류, 에프 십육을 격추했다느니, 태국어가 크메르어에서 왔다느니, 일부 잘못된 정보에 대해 게시글을 통해 사과드리고 조용히 일상으로 돌아가려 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국내에서 캄보디아 민간인을 대상으로 흉기를 휘두르는 태국인 영상, 극단적으로 왜곡된 한쪽의 주장과 자신의 입맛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반대편의 이야기는 모든 게 가짜뉴스라는 프레임으로 공격하는 일부 반응들, 단순한 비판적 의견을 넘어서 가족 전체에 대한 모독, 특히 어린 아들에게까지 번진 심각한 모욕과 신변 위협을 암시하는 댓글들, 그리고 과거의 일을 가지고 와서 비정상적인 기준으로 저희를 재단하거나 편향된 시각으로 무분별한 신고와 싫어요 테러를 쏟아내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 이게 무조건 침묵하는 건 옳지 않겠다고 판단되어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우선 해당 영상은 어느 한 나라를 깎아내리기 위한 의도였다기보다는 양 국가 모두의 군과 민간인 피해가 속출하고 있는 상황에서 태국 내 세븐일레븐 영상이 기준이 되면서 모든 잘못이 캄보디아에 있다는 그런 그릇된 판단들이 생기는 것에 대응하고자 캄보디아 현지에서 체감된 시각, 그리고 저희 아내가 갖고 있던 감정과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어떠한 증거도 없는 상황 속에서 무조건 캄보디아가 잘못했다, 무조건 태국이 잘못했다 라고 선을 그으며 공격하는 건 합당치 않은 기준인 것 또한 명백한 사실입니다. 일부 태국인들은 호주의 에이에스피아이 위성사진이 캄보디아가 먼저 공격했다는 증거라고 말씀하시는데, 해당 부분 개인 애널리스트의 주장이며 호주 정부나 공식기관의 정식 인정이 없는 상태고, 해당 보고서에 따르면 양측 모두의 군사활동이 포착됐으며 어느 한 나라가 더 많은 움직임을 보였다고 해서 그게 해당 국가가 전쟁을 먼저 일으킨 증거라고 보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팩트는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한국인으로서 모든 공식 자료를 찾아보고 사실을 기반으로 타임라인을 재구성해봤습니다. 해당 분쟁은 천구백칠 년 태국의 국가명이 시암이던 시절 프랑스의 잘못된 선긋기로 인해 프라비히어 사원과 주변 국경 지역에 대해 양국 간의 해석 차이가 발생함에 따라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으며, 천구백육십이 년 아이씨제이 판결로 해당 사원은 캄보디아 소유로 확정됐지만 주변 지역 경계선은 불명확한 상태로 남아있어 분쟁이 끊이지 않고 있다는 내용에 대해서는 이번 사건에 어느 정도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 대부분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조금 더 과거로 거슬러 가자면 원래 중국의 남부 지역에 살던 타이민족은 십에서 십삼 세기경 한족의 세력 확장 등으로 남쪽으로 이동하며 현재 태국 지역에 자리를 잡았고, 천이백삼십팔 년 수코타이 왕조가 크메르 제국의 지배를 받던 지역에서 독립하면서 등장한 게 타이민족 왕국이었으며, 이때 태국이라는 민족 정체성을 처음 확립했고 문자를 창제하고 불교 국가로 자리 잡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구에서 십삼 세기 크메르 제국의 전성기 시절엔 수판부리, 롭부리, 아유타야 등 현재 태국의 중북부 지역 대부분이 크메르의 영향력 안에 있었으며, 그 증거로 해당 지역의 크메르 양식 사원과 문자, 문화유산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죠. 이후 천삼백오십 년 아유타야 왕조를 거치며 크메르의 서쪽 대부분을 점령하는 등 강대국으로 성장했지만 천칠백육십칠 년 버마군에 의해 또 한 번 멸망을 맞이했고, 이후 톤부리 왕조의 딱신 왕이, 탁신 아닙니다. 딱신 왕이 단기 집권하기도 했지만 천칠백팔십이 년 짜그리 왕조의 라마 일 세가 즉위하면서 수도를 방콕으로 이전했고, 이 짜끄리 왕조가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게 태국의 역사입니다. 따라서 현재 분쟁 지역은 어느 시점으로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는 기준에 따라 해석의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게 된 거죠. 과거부터 이어진 양국의 분쟁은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서면서 점차 격화됐는데, 그 이후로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 이십삼일에 걸쳐 태국군 여덟 명이 지뢰 폭발로 부상 또는 중상을 입은 사건과 태국 캄보디아 총리 간의 사적인 통화가 유출된 것이 그 배경이 되었다는 주장이 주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 먼저 지뢰 폭발에 대해 들여다보자면, 태국 측은 캄보디아가 러시아산 지뢰 피엠엔 투를 최근 설치했다고 주장하고 있는 반면, 캄보디아는 해당 지역이 비협정 구역이며 오래된 폭발물일 가능성을 제기하며 상호 책임을 부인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정확한 진실을 입증할 수 있는 명확한 팩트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만약 벌써부터 자세가 불편한 분이 계신다면 자세를 고쳐 앉으시거나 이 영상을 시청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팩트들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피엠엔 투 지뢰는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생산됐으며 천구백구십칠 년 오타와 조약 체결 이후 생산이 금지된 지뢰입니다. 또한 민간 지뢰 제거 단체들도 해당 지뢰의 설치 시점이나 배경에 대해 아직 객관적인 조사 결과를 내놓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 사건을 바라보는 모든 해석은 정치적 이해관계와 국경 분쟁의 역사적 맥락 속에서 다양하게 갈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지금 화면에 띄어진 해당 인물은 오월에 발생한 청복 지역의 교전에서 사망한 캄보디아 군인입니다. 해당 사건에 대해 캄보디아 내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초안 크상구 맘삼 지역에 자고 있던 캄보디아 병사가 태국군에 의해 살해되었다는 그런 주장들이 빠르게 확산되면서 자국 내 분쟁 긴장과 여론이 크게 고조되었습니다. 이러한 여론의 심화는 유월 초중순 캄보디아 정부가 아이씨제이의 국경선 문제 등으로 태국을 제소한 게 배경이 되었으며, 동시에 태국은 외교 단절, 국경 폐쇄 조치 등을 취하며 갈등 분위기를 급속히 고조시켰고, 태국군이 따무안톰 사원 주변에 철조망을 설치하면서 분쟁은 정점에 달하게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 아내는 해당 철조망을 제거하려는 캄보디아 군인이 태국 군인의 실탄을 맞고 사망했다며 태국 측의 선제 공격을 주장하지만, 사실 현재까지 어떠한 증거도 없이 양국 모두가 서로에게 책임을 미루고 있는 상황 속에서 누구의 말이 맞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을 것으로 판단되긴 합니다. 그 이후로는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사건들, 태국의 무인 항공기 운용 및 에프 십육 전투기 출격, 캄보디아 군의 러시아산 비엠 이십일 다연장 로켓포 사용 등 양국이 전면전을 벌이는 과정에서 태국 국경 지역의 민간인 피해, 어린이 사망 등이 언론을 통해 이슈화되면서 국제사회의 공분이 산 건 사실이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이번 사태로 양측 모두의 무고한 민간인 피해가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어느 한쪽의 민간인 피해가 더 크다는 이유만으로 누구의 잘잘못을 단정하거나 이번 전쟁 자체가 정당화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이번 분쟁으로 무고하게 희생되신 양국의 모든 피해자분들과 유가족분들께 무한한 애도와 깊은 위로의 뜻을 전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전 영상 댓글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내용인 듯합니다. 훈센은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캄보디아 총리를 지낸 장기 집권 인물로 현재는 상임 의장직을 맡으며 여전히 실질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정치적 맥락에서 볼 때 훈센이 반정부 시위와 경제적 긴장 등 국내 정치 불안 속에서 자신의 아들인 훈 마넨 정권의 기반을 다지기 위해 국가 위기 대응의 중심 인물이라는 이미지를 구축하려 했다는 분석에 대해선 저 역시 일정 부분 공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어디까지나 루머이며 저의 개인적인 견해일 뿐 해당 부분에 대한 궁극적인 판단은 캄보디아 국민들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태국 또한 군과 왕실 위주의 권력 구조, 반복되는 군부 쿠데타, 왕실 비판, 군부 비판 등에 대한 검열과 처벌 등으로 표현의 자유가 제한되는, 특히 이천십칠 년에 제정된 헌법 역시 군부의 정치적 영향력을 제도화한 결과물로 평가받고 있으며, 특히 상원 이백오십 석 전원을 군부가 임명하도록 규정한 조항은 입법부의 균형과 독립성을 심각하게 훼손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 제약들로 미뤄봤을 때 태국 또한 실질적인 민주주의가 완전히 구현되었다고 보기는 어려워 보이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추가로 훈센이 자국 카지노 수익을 보호하기 위해 태국을 일부러 자극했다는 주장이 있는데요. 해당 부분은 현재 프랑스 망명 상태에 있는 과거 야당의 지도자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제기한 내용을 기반으로 한 반정부 인사들의 정치적 해석에 기반한 루머 수준으로 공식 기관이나 언론, 국제기관에서 사실로 확정된 정보는 전혀 없습니다. 다행히도 영상을 만들고 있는 현 시점에서 양 국가가 휴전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일부 지역에선 산발적인 총성과 긴장이 계속되고 있으며 서로가 먼저 발포했다며 진실 공방을 이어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안타까운 건 휴전 이후에도 캄보디아 군인 이십여 명이 태국군에 납치되었다는 소식과 목이 없어진 상태로 돌아온 한 병사의 장례에 대한 소식, 충격적인 보도가 잇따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양측 모두 여전히 자신들만의 논리와 정당성만을 강조한 채 진실에 접근하려고 하기보다는 상대를 무조건적으로 비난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는 것은 더욱이 안타까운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전쟁이 가져온 건 명분보다 상처였고 언제든 다시 타오를 수 있는 화약고 위에 여전히 수많은 민간인들이 거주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진심으로 더 이상의 희생 없이 양국의 분쟁이 조속히 그리고 평화롭게 마무리되길 바라며 이제 저희 가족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